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2025 전용 frunk 쿨러 주최자 상자. 이 가방 하나로 피크닉 캠핑 여행 준비 끝이에요. 절연 기능 덕분에 음식은 따뜻하거나 차갑게 보관 가능해요. 스트랩과 손잡이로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세탁까지 가능하니 유지관리도 걱정 없어요. 자동차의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게 도와주는 이 제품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테슬라 모델 Y 전용 자동차 냉장고입니다. 여행할 때마다 신선한 음료와 음식을 보관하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. 12V 전압으로 간단하게 설치 가능하고 35리터의 대용량으로 충분한 보관 공간을 제공합니다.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냉각 기능으로 섭씨 영하 22도까지 내려가요. 시가라이터 인터페이스로 쉽게 연결해 번거로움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